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삼, 사학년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오늘은 수학 십 쪽 일 번 나눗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일. 나눗셈 식을 보고 몫은 동그라미표, 나머지는 세모표 하세요. 첫 번째 네모를 살펴보면 나눗셈식이 가로로 적혀져 있습니다. 두 번째 나눗셈식을 보면 나눗셈식이 세로로 적혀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몫은 무엇이고 나머지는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먼저 몫은 어떤 수를 다른 수로 나누어 얻은 수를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의 언어로 확인해 봅시다. 나머지는 나눗셈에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남는 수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확인해 봅시다. 자, 그럼 몫은 무엇이고 나머지는 무엇인지 생각을 한번 해보아요. 육 나누기 삼이라는 식이 보일 거예요. 이때의 육은 나눠지는 수이고 삼은 나누는 수입니다. 그러면 육 나누기 삼을 세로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세요. 육을 먼저 쓰고 나누기 기호를 쓴 다음 삼을 적습니다. 그러면 나눠지는 수 육을 나누는 수인 삼으로 묶어봅시다. 그러면 두 개의 묶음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때의 이는 몫이 되고 나머지는 영이 됩니다. 나머지가 영일 경우에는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말하고 가로식에서는 나머지는 쓰지 않습니다. 십칠 나누기 삼을 보세요. 이때의 십칠은 나눠지는 수이고 삼은 나누는 수입니다. 이것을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봅시다. 나눠지는 수 십칠을 먼저 쓰고 나누는 수인 삼을 적습니다. 그리고 십칠을 세 개씩 묶으면 삼, 오, 십오, 총 다섯 묶음이라서 이때의 오가 몫이 되고요.
나머지 십칠 빼기 십오, 그래서 두 개가 남죠. 이때의 이를 나머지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함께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십칠 나누기 삼은 몫이 오이고 나머지가 이라고 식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선생님이 풍선을 열일곱 개를 적어, 그려놓았습니다. 세 개씩 묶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묶음이 나오죠. 그래서 이때 이 오는 몫이 되고요. 풍선 하나, 두 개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가 나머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사십 나누기 육을 살펴봅시다. 풍선이 사십 개가 그려져 있어요. 이때 몇 개씩 묶어야 될까요? 네, 나누는 수인 육이 있죠. 그래서 여섯 개씩 묶어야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풍선을 여섯 개씩 여섯 묶음으로 묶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때의 몫은 육이 되겠고 남아있는 풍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는 나머지가 되겠죠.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십칠 나누기 삼에서는 몫이 오이고 나머지가 이이다. 사십 나누기 육에서는 여섯 개씩 여섯 묶음이 나왔으니까 육, 육, 삼십육을 묶어주고 묶이지 않은 네 개는 나머지겠죠. 그래서 몫은 동그라미로 표시해주고 나머지는 세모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었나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